1608년 2월 조선 궁궐, 선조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41년간 왕위에 있었던 왕의 죽음, 이제 누가 다음 왕이 될 것인가가 결정되어야 했습니다. 왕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첫째 임해군, 그리고 둘째 광해군. 조선의 법도라면 당연히 장남이 왕위를 이어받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왕좌에 오른 것은 둘째 아들 광해군이었습니다. 형이 있는데 동생이 왕이 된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그로부터 불과 1년 후 임해군은 강화도 유배지에서 사약을 받고 죽습니다. 36의 나이였습니다. 실록은 그를 이렇게 기록합니다. 성질이 난폭하고 교만하여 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왕의 피를 타고났지만 왕이 될 수 없었던 남자. 권세를 누렸지만 스스로 파멸을 자초한 남자. 그는 도대체 무엇을 했길래 이런 결말을 맞이한 걸까요? 1574년 그가 태어난 그 순간으로 지금 돌아가 보겠습니다. 조선 왕실 최악의 비극, 임해군 이야기를 지금 시작합니다. 1574년 조선의 왕실에 한 아이의 울음소리가 울려 퍼졌습니다. 제14대 왕 선조에게 태어난 첫째 아들이었죠. 이름은 이진, 훗날 역사의 임해군이라는 이름으로 기록될 인물입니다. 왕의 첫 아들이라는 것, 그것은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얼마나 특별한 의미를 지니는 것이었을까요? 조정의 신하들은 왕실의 장남이 탄생했다는 소식에 축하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태어난 배경에는 한 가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어머니가 공비인 김씨, 후궁의 신분이었다는 점입니다. 조선시대에 왕비가 낳은 아들을 적자라 불렀고 후궁이 낳은 아들은 서자라 불렀습니다. 이 구분은 단순한 호칭의 차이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왕위 계승의 순서를, 권력의 향방을 결정짓는 절대적인 기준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 선조에게는 왕비 소생의 아들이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이 아이가 훗날 왕위에 오를 가능성도 있지 않았을까요? 문제는 아이의 성정이었습니다. 이진은 어릴 때부터 고집이 세고 성질이 급했다고 전해집니다. 특히 왕자라는 신분이 주는 특권을 일찍부터 휘두르기 시작한 것이죠. 선조는 이런 아들의 모습을 보며 마음속 깊이 염려했습니다. 왕의 자리란 단순히 권력을 행사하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백성을 돌보고 신하들과 함께 나라를 다스리며 무엇보다 자신을 절제할 줄 아는 덕이 필요한 자리였습니다. 하지만 어린 이진에게서는 그런 덕목을 찾아보기 어려웠습니다. 선조실록은 훗날 임해군에 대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임해군은 성질이 난폭하고 교만하여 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물론 이 기록은 그가 성인이 된 후의 평가이지만 어린 시절부터 이미 그런 기질의 씨앗이 자라고 있었던 것입니다. 1589년 이진이 15살이 되던 해까지도 선조에게는 왕비 소생의 아들이 없었습니다. 조정에서는 은밀히 왕위 계승 문제가 논의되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선조에게 적자가 태어나지 않는다면 장남인 이진이 다음 왕이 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선조는 장남의 성품이 왕의 자리를 감당하기엔 부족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들의 성품이 왕의 자리를 감당하기에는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왕자로 태어났지만 왕의 덕은 배우지 못한 채 자라던 소년. 권력의 맛은 일찍 알았지만 책임의 무게는 느끼지 못했던 그 시절. 이때 이미 임해군의 비극은 예정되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왕의 피를 타고났다는 것이 그에게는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될 운명이었던 것이죠. 청년이 되어가는 이진의 행동은 점점 더 거칠어졌고 그를 바라보는 선조의 눈빛은 점점 더 차갑게 식어갔습니다. 1590년대에 접어들면서 임해군 이진은 이제 20살 전후의 청년이 되어 있었습니다. 어린 시절 보였던 거친 성정은 사라지지 않았고 오히려 나이가 들수록 더욱 노골적으로 드러나기 시작했습니다. 왕의 장남이라는 신분, 그것은 조선이라는 나라에서 엄청난 권세를 의미했습니다. 누구도 함부로 왕자를 건드릴 수 없었고 왕자가 저지른 일에 대해 쉽게 문책할 수도 없었죠. 임해군은 바로 이 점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권세를 마치 칼날처럼 휘두르기 시작했습니다. 선조실록 30년, 그러니까 1597년 9월의 기록을 보면 이런 대목이 나옵니다. 임해군이 종과 백성을 구타하고 재물을 강탈하였다. 이것은 단순한 비행이 아니었습니다. 왕실의 일원이 백성을 함부로 때리고 남의 재물을 빼앗았다는 것은 법과 질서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행위였습니다. 하지만 더 충격적인 것은 이런 일이 한두 번이 아니었다는 점입니다. 임해군은 자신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 주저없이 빼앗았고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있으면 거리낌 없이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그의 횡포는 점점 더 심해졌고 피해를 입는 사람들도 늘어만 갔습니다. 조정의 신하들은 이 상황을 알고 있었을까요? 당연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의 비행은 은밀히 감춰지기 어려웠고 조정 내에서도 소문이 무성했습니다. 마치 나는 왕자이니 무엇을 해도 괜찮다고 외치는 것처럼 말이죠. 신하들은 입을 열어야 했습니다. 왕에게 아뢰어 왕자를 바로잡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두려웠습니다. 왕의 장남을 탄핵한다는 것, 그것은 자칫하면 자신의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선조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도 알 수 없었습니다. 만약 왕이 아들을 감싸기로 마음먹는다면 상소를 올린 신하들이 오히려 역적으로 몰릴 수도 있었으니까요. 그렇다면 선조는 정말 몰랐을까요? 아니었습니다. 선조는 아들의 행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제대로 된 처벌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왜일까요? 거기에는 복잡한 감정이 얽혀 있었습니다. 선조에게 임해군은 미운 자식이었지만 동시에 첫째 아들이기도 했습니다. 왕으로서는 법을 어긴 자를 벌해야 했지만 아버지로서는 아들에게 관대하고 싶은 마음도 있었던 것이죠. 이 두 가지 감정 사이에서 선조는 끊임없이 흔들렸고 결국 제대로 된 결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왕이 그를 엄히 다스리지 못하자 임해군의 행동은 더욱 대담해졌습니다. 제대로 된 처벌이 없자 임해군은 자신이 무엇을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의 행동은 더욱 대담해졌고 더욱 잔인해졌습니다. 조정 안팎에서 임해군에 대한 평판은 급속도로 나빠졌습니다. 처음에는 왕자님이 젊어서 혈기가 있으시다는 식으로 둘러대던 사람들도 이제는 고개를 저으며 혀를 찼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임해군이 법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조선은 유교 국가였고 법과 예를 무엇보다 중시하는 나라였습니다. 왕실의 일원이라면 더욱 모범을 보여야 했죠. 하지만 임해군은 정반대로 행동했습니다. 그는 신하들마저 두려워하지 않았고 때로는 관리들에게까지 거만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1590년대 후반 임해군의 나이가 20살을 훌쩍 넘긴 시점에도 그의 행실은 전혀 나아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시간이 갈수록 더 심해졌습니다. 이제 조정에서는 누구도 그를 옹호하지 않았고 신하들은 그의 이름만 들어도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선조 역시 이제는 아들에 대한 기대를 완전히 접었습니다. 왕위를 물려줄 수 없다는 확신은 더욱 단단해졌고 임해군을 바라보는 왕의 눈빛에는 실망과 냉기만이 가득했습니다. 부자 관계는 이미 회복할 수 없을 만큼 깊이 금이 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임해군은 여전히 왕자였고 여전히 권세를 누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미래가 얼마나 어두워지고 있는지 깨닫지 못한 채 오늘도 또 다른 횡포를 저지르고 있었습니다. 조정에서 그의 이름은 점차 거론되지 않게 되었고 정치적 존재감은 희미해졌으나 정작 본인은 그 사실조차 모르고 있었던 것이죠. 1592년 4월 조선의 하늘이 무너졌습니다. 일본군이 부산포에 상륙하면서 임진왜란이 시작된 것입니다. 전쟁의 소식은 순식간에 한양으로 전해졌고 선조와 왕실은 급히 피난길에 올라야 했습니다.
이 혼란 속에서 왕실의 두 아들은 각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둘째 아들 광해군은 선조의 명을 받아 분조를 이끌게 되었습니다. 분조란 왕이 피난을 떠날 때 왕을 대신해 백성과 군사를 이끌고 항전하는 임시 조정을 말합니다. 광해군은 이 막중한 책임을 맡아 각지를 돌아다니며 의병을 모으고 군량을 확보하고 백성들을 위로했습니다. 그렇다면 장남인 임해군은 무엇을 했을까요? 그 역시 피난길에 올랐지만 동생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을 보였습니다. 전쟁이라는 국가의 위기 상황에서도 임해군은 스스로의 안위와 지위를 우선시했으며 전쟁이 끝나갈 무렵에도 백성을 괴롭히는 행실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쟁은 7년 동안 이어졌습니다. 그 긴 세월 동안 광해군은 전국을 누비며 왕세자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수행했고 신하들과 백성들로부터 신망을 얻었습니다. 반면 임해군은 점점 더 조정의 주변부로 밀려났습니다. 전쟁 중에도 그의 악행은 계속되었고 사람들의 원성은 높아만 갔으니까요. 그런데 임해군이 저지른 결정적인 실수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명나라 사신과의 외교 문제였습니다. 임진왜란 당시 조선은 명나라의 원군을 받아 전쟁을 치르고 있었습니다. 명나라는 조선에게 구원군을 보낸 은인이었고 따라서 명나라 사신을 대접하는 일은 매우 중요한 외교적 행사였습니다. 선조 수정실록 31년 1598년 10월조를 보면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임해군이 명나라 사신을 접견하는 자리에서 예법을 어겨 외교적 논란이 빚어졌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명나라 사신을 접견하는 자리는 극도로 엄격한 예법이 요구되는 자리였습니다. 조선은 명나라를 상국으로 섬기고 있었고 왕실의 일원이 사신을 만날 때는 더욱 조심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임해군은 이 자리에서 예법을 어기는 행동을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행동을 했는지는 실록에 명확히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외교적 분란이 일어날 정도였다면 상당히 심각한 수준이었을 것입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예의를 지키지 않은 문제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명나라와의 관계는 조선의 생존이 걸린 문제였습니다. 특히 전쟁 중이던 당시에는 더욱 그랬죠. 명나라 사신을 제대로 대접하지 못한다는 것은 곧 조선의 외교적 신뢰를 떨어뜨리는 일이었고 자칫하면 명나라의 원군 지원에도 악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대한 실책이었습니다. 선조는 이 소식을 듣고 경악했습니다. 그동안 아들의 횡포를 어느 정도 묵인해왔지만 이번만큼은 달랐습니다. 외교 문제는 왕실의 체면을, 나아가 국가의 위신을 건드리는 일이었으니까요. 선조는 이 일에 크게 노했고 임해군을 엄히 질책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선조의 마음속에서 임해군에 대한 마지막 남은 애정마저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이제 선조는 장남을 아들이 아닌 왕실의 수치로 여기기 시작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누구도 임해군을 옹호하지 않았고 그의 이름이 거론되면 모두가 고개를 돌렸습니다. 1599년 전쟁이 끝나갈 무렵 임해군의 입지는 완전히 무너져 있었습니다. 한때는 왕의 장남으로서 왕위 계승의 가능성도 있었던 그였지만 이제는 조정 어디에서도 그를 지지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광해군이 분조를 이끌며 쌓아올린 공적과 명망은 하늘을 찔렀고 반대로 임해군이 저지른 실책과 악행은 땅에 깊이 새겨졌습니다. 전쟁은 그에게 무엇이었을까요? 국가를 위해 헌신할 기회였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무능함을 드러낸 무대였을까요? 임해군의 이름은 전란 중 공적으로 언급된 적은 단 한 차례도 없었습니다. 오히려 외교적 실책으로 나라의 얼굴에 먹칠을 했고 결국 아버지 선조로부터 완전히 버림받았습니다. 이제 임해군의 이름은 조정의 정치 무대에서 거의 사라졌습니다. 그는 여전히 왕자라는 신분을 유지하고 있었지만 그것은 이제 권력이 아니라 그저 공허한 호칭에 불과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평화가 찾아왔지만 그에게는 더 이상 기회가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1608년 2월 조선의 궁궐에 비보가 전해졌습니다. 제14대 왕 선조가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41년간 왕위에 있었던 선조의 죽음은 곧 새로운 왕을 맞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조선의 법도에 따르면 왕이 죽으면 왕세자가 왕위를 계승하는 것이 원칙이었습니다. 하지만 선조에게는 정식으로 책봉된 세자가 없었습니다. 왕비 소생의 적자도 없었고 후궁 소생의 아들들 중에서 누가 다음 왕이 될지는 선조의 뜻과 조정의 논의에 달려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장남인 임해군이 왕위에 오를 가능성은 없었을까요? 적자가 없다면 서자 중 장남이 왕위를 계승하는 것도 선례가 있었으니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임해군은 이미 오래전부터 선조의 신임을 완전히 잃었고 조정의 신하들 역시 그를 왕으로 받아들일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결국 왕위는 둘째 아들 광해군에게 돌아갔습니다. 광해군은 임진왜란 동안 분조를 이끌며 혁혁한 공을 세웠고 신하들과 백성들로부터 깊은 신망을 얻고 있었습니다. 1608년 2월 광해군은 정식으로 조선의 제15대 왕으로 즉위했습니다. 형이 있는데 동생이 왕위에 오른다는 것, 이것은 조선 역사에서도 매우 이례적인 일이었습니다. 조정은 한동안 미묘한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혹시라도 임해군이 반발하지는 않을까? 혹시 그를 지지하는 세력이 나타나 반란을 일으키지는 않을까? 모두가 조심스럽게 상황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광해군은 즉위 직후부터 단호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형 임해군을 그대로 둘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임해군의 존재 자체가 왕권에 대한 잠재적 위협이었으니까요. 게다가 임해군이 평생 동안 저질러온 악행들은 이미 조정에 널리 알려진 사실이었습니다. 광해군 일기 즉위년 9월조에는 이런 기록이 남아있습니다. 광해군이 임해군을 강화도로 유배하게 하였다. 즉위한 지 불과 몇 개월 만에 내려진 결정이었습니다. 형을 유배 보낸다는 것, 그것은 결코 쉬운 결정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광해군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유배의 명분은 무엇이었을까요? 임해군이 평생 동안 저질러온 횡포와 악행들이 그대로 죄목이 되었습니다. 백성을 구타하고 재물을 강탈한 일, 명나라 사신을 대접하는 자리에서 예법을 어긴 일, 그리고 그 밖에도 수많은 비행들이 낱낱이 열거되었습니다. 신하들은 아무도 이 결정에 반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당연한 처분이라고 받아들였습니다. 강화도로 향하는 배에 오른 임해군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한때는 왕의 장남으로서 권세를 누렸던 그였습니다. 왕위에 오를 수도 있었던 위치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는 죄인의 신분으로 유배지로 떠나고 있었습니다. 왕자라는 호칭은 여전히 붙어 있었지만 그것은 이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강화도는 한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이었지만 임해군에게는 세상의 끝처럼 느껴졌을 것입니다. 섬이라는 공간적 격리는 그를 조정으로부터, 권력으로부터, 그리고 자신이 누렸던 모든 것으로부터 완전히 차단시켰습니다. 이제 그는 더 이상 왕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저 왕의 명령에 따라 유배된 죄인일 뿐이었습니다. 광해군은 왜 형을 죽이지 않고 유배만 보냈을까요? 즉위 직후 형을 처형하기엔 정치적 부담이 컸기 때문에 광해군은 유배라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즉, 즉위 초기부터 형을 처형한다면 광해군 자신이 잔인하고 무자비한 군주로 낙인 찍힐 수 있었습니다. 정치적으로 불리한 상황을 만들 필요가 없었던 것이죠. 유배라는 처분은 일종의 타협점이었습니다. 임해군을 권력의 중심에서 완전히 제거하면서도 직접 피를 흘리지 않는 방법이었습니다. 광해군은 이렇게 형을 멀리 보냄으로써 자신의 왕위를 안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1608년 가을, 임해군은 강화도 유배지에 도착했습니다. 35살의 나이였습니다. 한때 조선 최고의 권력 가문에서 태어나 무엇 하나 부족함 없이 자랐던 그였지만 이제는 좁은 유배지에 갇혀 매일 감시를 받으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왕의 장남으로 태어난 것이 축복이 아니라 저주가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유배지에서의 생활은 어땠을까요? 그곳에서 그는 과연 자신의 과거를 반성했을까요? 아니면 여전히 분노와 원망에 가득 차 있었을까요? 강화도 유배지에서의 생활은 임해군에게 반성의 시간이 되어야 했습니다. 자신이 평생 동안 저질러온 악행들을 돌아보고 잘못을 뉘우치며 조용히 여생을 보내야 했습니다. 하지만 임해군은 달랐습니다. 유배지에서도 그의 성정은 전혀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이곳에 보낸 동생 광해군에 대한 원망과 분노가 그를 지배했습니다. 그는 자신을 감시하는 관리들을 여전히 왕자처럼 대하려 했고 명령을 거부했으며 때로는 폭언을 퍼붓기도 했습니다. 유배지를 관리하는 관리들은 난처한 처지에 놓였습니다. 아무리 죄인이라 해도 임해군은 왕의 형이었고 선왕의 장남이었습니다. 함부로 대할 수도 없었고 그렇다고 그의 횡포를 계속 묵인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들은 임해군의 행동을 낱낱이 기록해 조정에 보고했습니다. 광해군은 이 보고들을 받으며 골머리를 앓았을 것입니다. 유배를 보낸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임해군은 멀리 떨어진 섬에서도 여전히 문제를 일으키고 있었으니까요. 하지만 광해군은 아직 더 강력한 조치를 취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형도 진정될 것이라고, 혹은 그렇게 되기를 바랐던 것일까요? 하지만 1609년 결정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유배 생활 중에도 그가 감시관과 마찰을 빚었다는 보고가 조정에 전해졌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말다툼이나 폭언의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왕명을 받들어 파견된 관리와 지속적으로 마찰을 빚는다는 것은 곧 왕의 명령을 정면으로 거부하고 모욕한 것과 같았습니다. 이 소식은 즉시 한양으로 전해졌습니다. 조정은 발칵 뒤집혔고 왕은 더 이상 형을 용납할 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임해군을 유배 보낸 것은 그에게 기회를 준 것이었는데 그는 그 기회를 스스로 걷어찬 셈이었습니다. 광해군에게 선택의 여지는 없었습니다. 이제는 더 이상 형제간의 정으로 넘어갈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왕의 권위가 걸린 문제였고 법과 질서를 지켜야 하는 문제였습니다. 그는 결국 사약을 내리기로 결심했습니다. 광해군 일기 1년 1609년 4월조의 기록입니다. 임해군이 관리에게 폭행을 가하였으므로 사약을 내려 죽였다. 짧지만 무거운 기록입니다. 한 사람의 생이 이렇게 간단한 문장으로 끝을 맺었습니다. 사약이 강화도로 전해졌을 때 임해군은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실록은 그의 마지막 순간에 대해 더 이상 아무것도 말해주지 않습니다. 다만 그가 사약을 받고 죽었다는 사실만을 담담하게 기록하고 있을 뿐입니다.
1609년 4월 임해군의 나이 36이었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치고는 너무나 짧은 생이었고 왕자로 태어난 이의 인생치고는 너무나 비참한 결말이었습니다. 그는 조선의 왕자 중에서 가장 많은 비행을 저지른 인물로 역사에 기록되었고 그의 이름은 후대의 불행의 상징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임해군의 비극은 어디서 시작되었을까요? 혹자는 그가 후궁의 아들로 태어난 것이 불행의 시작이었다고 말합니다. 왕비 소생이었다면 정당하게 왕위를 계승할 수 있었을 텐데 서자라는 신분이 그를 끊임없는 열등감과 분노에 빠뜨렸다는 것이죠. 또 다른 이들은 그의 성정 탓으로 돌립니다. 타고난 성품이 난폭하고 교만했기에 아무리 좋은 환경에서 태어났어도 결국 같은 길을 걸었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혹은 선조가 아들을 제대로 교육하지 못한 것이 잘못이라고 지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아마도 이 모든 것의 복합일 것입니다. 태어난 환경, 타고난 성품, 부족한 교육, 그리고 권력이 주는 교만함. 이 모든 것이 뒤섞여 한 사람의 인생을 파국으로 몰아갔던 것입니다. 강화도의 차가운 바닷바람이 임해군의 무덤 위로 불어옵니다. 왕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왕의 덕을 배우지 못했던 그, 권세를 누렸지만 책임을 알지 못했던 그, 기회를 받았지만 스스로 그것을 버렸던 그. 역사는 그를 이렇게 기억합니다. 경고로서, 교훈으로서, 그리고 권력이 만들어낸 비극의 한 예로서. 왕자로 태어나는 것이 축복일까요? 저주일까요? 임해군의 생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권력은 사람을 어떻게 변하게 만드는가? 신분은 한 사람의 운명을 어디까지 좌우하는가? 그리고 인간은 과연 자신의 잘못을 깨닫고 변할 수 있는가? 그 물음에 대한 답은 강화도 바다 어딘가에 아직도 파도 소리와 함께 떠돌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다음 역사 이야기에서 뵙겠습니다.